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처입니다. 오늘은 미니어처 산 물품을 미니어처 물품을 소개하겠습니다. 제가 유튜브 채널이 없어서 좀 그렇지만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저는 유튜브 업로드 영상이 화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있고요. 네, 아무튼 소개하겠습니다. 이렇게 통이 두 개 있어요. 이 통은 2,000원이고요. 이거는 3,000원입니다. 이 통과 이 통은 차이점은, 아예 공통점은 이렇게 칸이 많고, 차이점은 이거는 샘플이 아니라 들어있는 미니어처 물품이 안 들어있고, 이거는 원래 들어있습니다. 자, 이거는 레진입니다. 레진이에요. 제가 거치대가 없어서 좀 흔들릴 수 있어요. 이건 천점이에요. 다른 점토도 있지만 일단 다 썼어요. 일단은 그 천점하고 이 물감도 다 있는데 그냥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핑크색이 아니어가지고 핑크색으로 했고요. 핑크색 아니에요. 절대로 아니어가지고 그냥 샘플로 보여주는 거고, 이거는 그릇 만들 때 이 물풀 넣어서 그릇 만들 때 하는 거입니다. 이따가 한 다음에 5일, 7일, 일주일 정도 지나면 이렇게 그릇이 다 됩니다. 자, 이제 한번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것은 엄청 많습니다. 물감, 이거는 점토, 그 다음에 이거는 핀셋, 이건 꽂아놓는 거, 유리잔, 냄비, 그 다음에 주전자, 그 다음에 이거 후라이팬, 이거는 집게 등이 있습니다. 이거는 토핑인데 이거 여기다 옮겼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천점, 제가 여기다가 있는 거를 여기다가 했어요. 완전 말랑말랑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토핑, 이거 아까도 옮겼던 거, 이건 제가 만든 토핑입니다. 좀 크죠?
그 다음에 이건 그릇 만들기용, 팥빙수 이런 거 만들 때용 그런 거 투명하게 만들 수 있고, 이건 레진입니다. 경화제, 주제. 제가 경화제를 좀 많이 썼어요. 안 돼. 아, 주제를 좀 너무 많이 썼어요. 이거 팍 나와가지고 이거 두 개 합친 건데 이거 이 뭐지 주제가 팍 나와가지고 그리고 손에 묻어가지고 끈적끈적해가지고 많이 쓴 거고요. 경화제는 그리 많이 안 썼어요. 아, 맞다. 천점. 이 천점인데요. 잠시만요. 되게 말랑말랑해요. 이 굳으면 물로 칙칙 뿌리면 되고요. 스프레이로 물 뿌리게든 스프레이든 꽉 닫아야 되고요. 천점은 그다음에 나머지 한 개는 물감인데요. 천점 이거 물들일 때 하는 그입니다. 사인펜도 되고, 사인펜도 되고요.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거 소개 못한 것들이 있는데, 폼클레이. 폼클레이가 왜 필요하냐면 밥 이런 거 할 때, 그리고 좀 도움이 될까 싶습니다. 폼클레이, 번호번호 폼클레이 이렇게 많이 필요합니다. 네, 그럼 저는 소개를 다 한 것 같고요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미니어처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바이바이. 끝.